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십 강 의무와 결과, 의무론과 결과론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동정심 많은 사람이 허영심이나 자신의 이익이라는 다른 동기 없이도 주위에 기쁨이 퍼져나가는 것을 즐거워하기 때문에 선행, 좋은 행동, 착한 행동을 하는 것은 도덕적 가치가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그러한 동기에서 비롯된 선행은 의무에 맞긴 하지만 도덕적 가치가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선한 의지로부터 도출된 행위여야만 어, 도덕적이다라고 한 칸트의 입장인데요. 의무와 부합하지만 의무로부터 나오지 않은 행위는, 여기는 주위에 기쁨이 퍼져나가는 어떤 감정적인 즐거움 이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칸트 입장에서는 도덕적 가치가 없는 비도덕적인 행동이 되겠습니다. 선행을 하였음에도 도덕적 가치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아무런 경향성 없이 오로지 의무로부터 선행을 할 때, 그러니까 경향성에 따르면 안 되고요. 자연적 경향성에 따르는 거는 어, 도덕적이고 안 보고요. 칸트는 의무로부터 선행을 할 때 옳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칸트의 입장으로 적절하지 않은 걸 고르는 겁니다. 일 번을 보면 인간은 자연적 경향성을 극복하여 선의지를 따를 수 있다. 뭔가 어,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고 싶지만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그런 어, 선의지, 옳기 때문에 어, 그런 애국 행동을 했던 사람들은 사실은 그 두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혹은 자기의 자손들이 더 잘 되게 할 수도 있는데 그 자연적 경향성을 극복한 거죠. 그래서 칸트의 입장이 맞습니다. 의무로부터 비롯된 행위만이 무제한적으로 선한 행위이다. 요게 이제 칸트의 주장이고요. 삼 번. 이성적 존재의 행복 증진에 기여하는 행위는 모두 도덕적 가치를 지닌다. 행복 증진에 기여한다고 해서 어, 도덕적이고 아니고가 아니라 뭐라고 했어요? 의무로부터 나왔냐? 선의지로부터 나왔냐? 어떤 도덕 법칙이기 때문에 하는 거냐 이런 거기 때문에 어, 모두 도덕적 가치가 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의무로부터 나온 행위가 행복 증진에 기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거는 괜찮은데 의무로부터 나오지 않은 행위가 행복 증진에 기여한다고 해서 옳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틀렸고요. 어, 도덕 법칙은 개인적 선호와 관계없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보편적으로 적용되어야 한다. 보편화 가능성, 보편성 강조하기 때문에 칸트의 입장으로 맞고요. 오 번 동정심에서 비롯된 행위는 의무에 부합하더라도 어, 도덕적 가치를 갖지 못한다. 마지막에 대화에 있죠. 의무에 부합한 행위라도 의무로부터 나오지 않으면 도덕적 가치를 갖지 못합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성은 어떤 행동에 대해 부인하거나 찬동함으로써 직접 그 행동을 중단시키거나 유발할 수 없으므로 도덕적 선악을 구별하는 원천일 수 없다. 감정이 한다. 이성은 단지 감정의 노예일 뿐이다. 흄이죠. 을을 보겠습니다. 이성은 의지의 모든 준칙을 보편 법칙 수립과 연관시킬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다른 모든 사람의 의지와도 결합시키고 나아가 자신이 수행하는 모든 행위와도 결합시킨다. 그래서 자시, 자기 자신에게 부여한 도덕 법칙 이외에는 어떤 것에도 복종하지 않는 이성적 존재의 존, 존엄성의 이념 때문이다. 어떤 뭐 준칙 나오고 뭐 이성적 존재의 존엄성 칸트죠. 어, 기역을 보겠습니다. 음, 을이 갑에게 제기할 수 있는 비판이거든요. 이성은 도덕적 판단이나 행위의 원천이 될 수 없다. 을이 갑에게 하려면 을이 주장하는 내용이 돼야 되는데 칸트는 이렇게 주장하지 않습니다. 이성이 어, 판단의 원천이 되죠. 음, 니은을 볼게요. 사회적 행복에 유용한 행위가 도덕적으로 선한 행위이다. 칸트는 이렇게 주장하지 않습니다. 유용성은 어, 공리주의에서 따라 따지는 거죠. 디귿을 보면 도덕적 행위란 도덕 법칙에 대한 자발적 존중에서 비롯된 것임. 어, 요게 이제 칸트가 주장할 만한 거죠. 근데 그러면 흄이 간과를 하고 있는지 봐야 되겠죠. 흄은 도덕적 행위에 대해서 도덕 법칙에 대한 자발적 존중으로 보지 않고 감정이 시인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어, 간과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유를 보겠습니다. 도덕 법칙을 따라야 한다는 의무의식이 동기가 된 행위만이 도덕적임. 요건 칸트가 주장할 내용이 맞고요. 그럼 흄, 흄은 이렇게 주장하지 않는지 를 봐야 되는데 흄은 감정중심주의 윤리설을 주장하기 때문에 간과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갑은 근대 서양 사상가고요. 을은 현대 서양 사상가라고 합니다. 갑 먼저 보면은 행위의 선악을 결정하는 것은 행위의 결과가 아니라 오직 그 행위를 낳은 의지, 동기를 강조하고 있네요. 선의지, 선한, 오로지 그렇게 하기로, 선한 행동을 하기로 마음먹은 일 자체로 선한 것이다. 칸트죠. 을을 보면 행위의 옳음은 각각의 행위 자체에 있으며 어, 우리는 직관을 통하여 옳음이라는 속성을 파악할 수 있고 조건적 의무 나오고 있네요. 로스라는 학자가 칸트의 의무론을 계승하였지만 어떤 그 원리 원칙이 어떤 도덕 법칙이 서로 갈등할 때 충돌할 때는 해결이 어렵다라고 해서 조건부 의무론에 어, 얘기합니다. 그 내용이 이제 을의 제시문이 되겠습니다. 어, 일 번을 보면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는 경향성은 도덕의 기반이 될 수 없다. 칸트는 도덕의 기반은 자연적 경향성이 될 수 없다고 말하기 때문에 맞습니다. 이 번을 보면 선의지에 따른 행위도 나쁜 결과를 초래하면 비도덕적인 행위가 된다. 칸트는 오로지 결과를 따지지 않고요. 오로지 동기만 따졌어요. 그래서 선의지에 따른 행위가 나쁜 결과를 초래했더라도 도덕적인 행위가 됩니다. 어, 삼 번을 보면 조건적 의무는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옳고 명백한 의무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사 번은 다른 조건부 의무와 동, 충돌하지 않는 조건부 의무는 실제적 의무가 된다. 어떤 갈등하는 상황에서 어, 더 직관적으로 올라오는 인식되는 그 의무가 실제적 의무가 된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것도 맞고요. 오 번 약속을 지키는 행위는 최대 행복의 산출 여부와 관계없이 옳은 행위이다. 최대 행복의 산출 여부는 공리주의에서, 결과주의에서 따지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는 행위는 옳은 행위라고 둘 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이 되겠네요. 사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우리는 행위에 의해서 생겨날 쾌락과 고통의 양으로 행위의 옳고 그름을 평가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양, 양은 강도, 지속성, 확실성 이런 기준에 따라 측정할 수 있대요. 어떤 감정의 일종인 쾌락이나 고통을 양화, 측정할 수 있다고 얘기한 벤담입니다. 양적 공리주의죠. 질적으로나 을을 보면 우리는 질적으로나 양적으로 할 수 있는 한 최대 행복을 추구해야 합니다. 최대 행복 추구는 공리주의인데요. 여기서 질적으로도 추구해야 한다고 했어요. 어, 밀이죠. 밀의 질적 공리주의입니다. 그래서 일 번부터 보면 공동체의 이익은 구성원들의 이익과 독립해서 존재한다. 독립하는 게 아니죠. 구성원들의 이익의 총합이 공동체의 이익이기 때문에 같이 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번을 보면 의무를 이행하는 상황에서는 행복을 조금도 고려해서는 안 된다. 어, 고려, 의무를 이행하는 상황에서 행복을 고려할 수 있죠. 그 행복이라는 것 자체가 쾌락이기 때문에 쾌락의 썸, 합계를 고려해야 합니다. 그 삼 번, 을, 고급 쾌락을 향유할 능력이 낮은 사람들일수록 손쉽게 만족을 느낀다고 밀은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맞는 문장이 아니고요. 사 번, 질적으로 낮은 다량의 쾌락보다 소량이더라도 질적으로 높은 수준의 쾌락을 추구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어, 그 다음에 오 번은 쾌락의 양을 측정할 기준이 있지만 쾌락의 질을 평가할 방법은 없다. 어, 밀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을의 입장에서는 틀린 말이 됩니다. 답을 볼게요. 그 어떤 행위를 함으로써 이루고자 하는 어떤 목적과 관계없이 직접적으로 그 행위를 지시하는 명령이 있는데 명령이 정언적이래요. 정언 명령이죠. 칸트. 에, 그리고 어, 선이라는 것은 행위의 결과와 상관이 없다. 그 어, 동기론을 얘기하는 칸트론, 칸트의 제시문입니다. 을을 보면 어떤 행동이 공동체의 행복을 증가시키는 경향이 감소하는 경향보다 더 클 경우 공리의 원칙에 일치한다고 볼 수 있다. 공리가 나왔네요. 공리주의자인데 이해 당사자에게 쾌락을 산출하거나 고통의 발생을 막는 경향을 가진 어떤 속성이 그 공리라는 것이다. 벤담입니다. 벤담. 그래서 칸트와 벤담의 제시문이고 칸트만의 생각인지 벤담만의 생각인지 칸트와 벤담의 공통 생각인지를 구분하면 됩니다. 기역을 보면 행복을 추구하는 삶과 도덕적인 삶은 양립할 수 없다. 칸트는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칸트만의 입장이라고 말할 수가 없고요. 니은 행위의 옳고 그름은 보편적 도덕 원리에 근거하여 판단해야 한다. 네, 보편적 도덕 원리를 칸트는 도덕 법칙이라고 했고 벤담은 벤담은 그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 어, 보편적 도덕 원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공통 맞고요. 디귿은 공감의 원리는 행복, 행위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보편적 원리가 아니다. 칸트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벤담이 공감이라는 것이 이제 쾌락과 고통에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그 행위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보편적 원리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기 때문에 공감의 원리는 아닙니다. 그래서 둘 다 아니라고 볼 수 있고요. 어, 니을을 보면 자신의 행복 증진만을 추구하는 행위는 도덕적 행위가 될 수 없다. 어, 벤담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행복 증진만을 추구하는 행위가 어, 전체적으로 합계를 냈을 때 그게 전체 합계를 증가시키면은 좋은 행위고 합계를 이제 낮추면 전체적으로는 그 전체 행복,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낮추면은 도덕적 행위가 될 수 없을 수도 있겠죠. 어, 그래서 이건 애매하고 하지만 칸트는 자, 칸트는 확실히 자신의 행복 증진만을 추구하는 행위는 도덕적 행위가 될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C만의 입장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니은과 디귿이 답이 되겠습니다. 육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갑은 칸트였고 을은 벤담이었죠. 다음 사상가가 누군지 읽어보겠습니다. 어, 어떤 종류의 쾌락이 다른 것보다 바람직하고 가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한다고 해서 쾌락의 비교급, 그렇죠. 쾌락의 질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공리의 원리에 어긋나는 것은 결코 아니다. 그러니까 공리의 원리를 지키면서 쾌락의 질적 차이를 얘기하고 있는 양뿐만 아니라 질도 고려하면서 쾌락에 대해 평가할 때는 오직 양만 따져보아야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밀이죠. 밀의 질적 쾌락주의인데, 아, 질적 공리주의인데요. 갑과 을에게 제시할 수 있는 견해를 찾으라고 합니다. 일 번을 보면 고통받는 타인을 돕는 선행은 언제나 도덕적 행위가 된다. 어, 공리주의자잖아요, 밀은. 그래서 언제나 도덕적 행위가 되지 않고요. 항상 어, 전체의 행복의 총량을 계산해야 되겠죠. 공리의 원리에 부합이 되냐 안 되냐. 그래서 언제나가 틀린 말이 되고요.
이 번 쾌락을 추구하는 인간의 본성은 도덕 원리의 근거가 될 수 없음. 쾌락을 추구하는 이게 쾌락이 좋은 거고 어, 고통이 나쁜 거다라고 하는 게 근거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밀은. 어, 삼 번을 보면 어, 고상한 쾌락이 감각적 쾌락보다 더 우월하다는 사실을 을이 벤담이 모르고 있다. 어, 어떤 쾌락의 비교급을 모르고 있다라는 어떤 질적인 측면, 벤담도 공리주의자이지만 질적 측면을 고려하지 않고 있다. 이런 측면에서 어, 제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 번 문제를 보면 최대 행복의 원리는 입법이 아닌 도덕의 원리가 되어야 함을 바르게 알고 있다. 벤담은 어, 도덕과 입법의 원리라고 해서 공리 원리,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책을 썼어요. 그래서 입법이 아닌 게 아닙니다. 도덕의 원리가 곧 입법의 원리, 법을 제정하는 어, 그런 원리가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입법이 아닌 이 부분이 틀렸습니다. 오 번은 덕을 추구하는 삶은 최대 행복의 원리와 모순되지 않음을 갑과 을이 모르고 있다. 둘 다 잘 알, 아, 벤담이 특히 이제 최대 행복의 원리는 칸트가 주장하는 게 아니니까요. 벤담이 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고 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벤담에게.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칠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행복의 원리와 도덕의 원리를 구분하는 것이 이 둘 사이의 대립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순수 이성, 실천 이성은 칸트죠, 칸트. 행복에 대한 모든 요구를 포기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의무가 문제될 때, 그때에는 행복을 고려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떤 점에서는 자기 행복을 배려하는 것이 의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의무를 따르라는 거지 어, 무조건 행복을 배척하라는 건 아니다. 행복은 의무를 완수하기 위한 수단을 포함하고 어떤 면에서 행복의 결여가 의무를 벗어나게 하는 유혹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어, 자기 행복만을 촉진하는 일이 직접적으로는 결코 의무일 수가 없고 더구나 모든 의무의 원리일 수는 없다. 그러니까 의무를 따르는 게 먼저고요. 어, 그 과정에서 행복의 원리가 같이 그 충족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 행복의 원리와 도덕의 원리가 양립 가능하다고 칸트가 얘기를 했던 거거든요. 일 번을 보겠습니다. 행복을 목적으로 하는 모든 행위는 도덕적 가치가 있는 행위다. 모든 행위가 도덕적 가치가 있는 행위는 아니죠. 왜냐면은 그 행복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의무로부터 나온 행위가 도덕적으로 가치 있는 그런 행위가 되겠죠. 행복 추구는 인간이 언제나 의무로 받아들여야 하는 정언 명령이다. 언제나 의무로 받아들여야 하는 정언 명령은 도덕 법칙으로 나온 거죠. 행복 추구 자체가 아니고요.
행복하기 위해 도덕적이어야 한다는 명령은 개인의, 개인 행위의 준칙이 될 수 있습니다. 개인 행위의 준칙은 그 개인이 원하는 어떤 규칙인데 그거는 어, 개인 어떤 특정 개인에게는 준칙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보편화 가능성, 보편화했을 때는 도덕 법칙이 될 수 없다 이 말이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준칙은 될 수 있습니다. 사 번 행복과 의무가 대립할 때 무엇을 따라야 하는지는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항상 의무를 따르라는 것이 칸트의 주장입니다. 행복 그 자체는 도덕적 문, 목적이 될 수 없지만 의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하나의 수단이 될 수 있다. 요건 맞는 말입니다. 쾌락 추구와, 어, 팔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쾌락 추구와 같은 경험적인 원칙들은 결코 도덕 법칙의 근거가 될 수 없다. 어, 선험적인 것만이 근거가 된다는 거죠. 선험적으로 우리는 뭐가 옳은지 아, 아는 선의지를 타고났어요. 그래서 선의지로부터 나온 행위만이 옳다라고 하는 칸트의 주장입니다. 제시문입니다. 보편성과 도덕 법칙에 부과된 무조건적인 실천적 필요성이 소멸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칸트의 제시문이고요. 을을 보면 쾌락과 고통은 우리가 무엇을 행할까를 결정한 뿐만 아니라 쾌락과 고통이 결정한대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지시해준다. 공리의 원칙. 그래서 당사자들의 행복을 증진시키고 감소시키는 경향에 따라서 행동을 승인, 불승인, 벤담입니다. 공리주의의 초기 입장, 벤담. 쾌락이나 고통과 같은 육체적인 감정이 우리를 인도하고 지배하는 영혼을 좌우해서는 안 된다. 자연은 인간의 영혼을 육체에서 자유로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다. 이 세상 모든 일이 자연의 섭리에 따라 일어남을 명심한다면 아무리 나쁜 일이 일어나도 부동심, 부동심은 스토아파의 그 어떤 이상적인 그런 마음의 평화 상태죠. 어, 스토아파라는 정도만 알아도 우리는 풀 수 있습니다. 어, 특정으로는 이제 아우렐리우스의 제시문이라고 합니다. 갑은 칸트고 을은 벤담, 어, 병은 아우렐리우스인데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이성의 참된 사명은 그 자체로 선한 의지를 만들어내는 것임을 어는 모르고 있다. 이건 칸트의 주장인데요. A, A 라인은 벤담한테 이 말을 하는 겁니다. 벤담은 이렇게 주장하지 않기 때문에 맞습니다. 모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번 문제를 보면 이성은 도덕 문제의 해결 과정에서 어떠한 역할도 하지 못한다. 그거를 벤담이 주장하네요. B와, B와 D 라인이니까 이걸 이제 벤담이 이렇게 주장할 것인가. 벤담은 이성이 역할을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이 주장을 벤담이 할 수는 없고요. 삼 번 문제를, 아니, 삼 번 선지를 보면 자신의 행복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행복도 고려해야 함.
요게 이제 C 라인을 타고 있는데 아우렐리우스가 벤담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네요. 그러면 벤담이 자신의 행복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행복도 고려함을 아, 뭐 알고 있죠. 어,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공리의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모르고 있다고 볼 수 없습니다. 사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사 번 선지. 의무로부터 비롯된 행위만이 도덕적 가치를 갖는다는 것. D와 F인데 그것을 모르고 있다. D와 F. 근데 이거는 D 라인에서 보면 벤담이 이런 주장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벤담은 이런 주장을 안 합니다. 그래서 문장이 성립이 안 되고요. 오 번 선지는 결과와 무관하게 인간이 마땅히 행해야만 하는 의무가 존재함을 E, 어, A, B, C, D, E인데요. 그거를 칸트너가 모르고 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칸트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번도 틀린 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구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그 가는 공리의 원리를 개별 행위에 직접 적용해서 최대 행복을 산출하는 행위가 옳은 행위라고 주장한다. 어, 그, 그래서 문제가 도덕적 직관에 어긋나는 행위도 정당화시킨다. 그리고 일일이 계산하기 어렵다. 행위 공리주의죠. 나는 공리의 원칙을, 원리를 행위의 규칙에 적용하여 최대 행복을 산출하는 규칙에 일치하는 행위가 옳은 행위라 주장한다. 요거는 규칙 공리주의겠네요. 그래서 행위공리주의와 규칙공리에 대한 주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걸 찾는 건데요. 일 번을 보면 공리 원리를 개별 행위가 아닌 행위의 규칙에 적용한다고 본다. 규칙은 나죠, 나. 어, 이번 문제, 이 번 선지는 행위의 옳고 그름은 결과 동기를 모두 고려. 이 공리주의는 결과론이기 때문에 동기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삼 번, 도덕적으로 옳은 행위는 최대의 행복을 산출하는 규칙에 따르는 행위라고 한다. 이게 이제 규칙 공리주의의 설명이죠. 나 사 번을 보면 개별 행위의 공리를 계산하는 것이 공리를 극대화하는 규칙을 따르는 것보다 경제적이라고 본다. 경제적인 거는 규칙을 따르는 겁니다. 그래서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오 번을 보면 가와나는 행위자의 의지에 따라 행위의 선악 판단이 이루어진다. 의지에 따르는 건 동기론이거든요. 공리주의는 결과론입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갑은 자연의 사물은 모두 법칙에 따라 움직인다. 오직 이성적 존재만이 의지를 가지고 있다. 동기론을 강조하는 칸트죠. 이성이 요구되므로 의지는 다름 아닌 실천 이성이다. 옳은 일을 실천하는 그런 이성이 의지가 된다라고 하는 동기론자, 의무론자 칸트의 제시문입니다. 을을 보면 자연은 인류를 쾌락과 고통에 지배해 두었다. 이것은 유명한 벤담의 문장이기 때문에 요거만 딱 봐도 이제 벤담이구나 하는 내용을 알 수 있으셔야 됩니다.
나의 순서대로 보면 A에는 yes, no에 답을 할 질문이 들어가야 되고 B에는 어, 갑만 yes라고 하면 되고요. C에는 을만 yes라고 하면 됩니다. 갑은 칸트고 을은 벤담이기 때문에 요걸 살펴보겠습니다. 기역, 모든 인간이 따라야 할 보편적인 도덕 원리는 존재하는가? 칸트는 어, 도덕 법칙, 보편적인 도덕 법칙이 있고요. 벤담은 그 도덕 법칙, 그 보편적인 어, 원리를 아, 공리의 원리라고 하기 때문에 둘 다 있습니다. Yes, yes. 근데 A에는 yes, no가 돼야 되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지요. 선의지는 인간의 유한성이라는 조건 때문에 의무의 형태를 지니는가? 맞습니다. 어, 칸트는 이제 선의지를 설명할 때 신이라는 영원한 존재는 이미 완전 무결한 선한 존재이기 때문에 의무를 따를 필요가 없고 동물은 의무를 따를 그런 이성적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의무를 가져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안 하는 거고 인간은 의무 자연적 경향성을 이겨내고 의무를 따라야 하기 때문에 의무의 형태로 인간이 유한적인 유한성을 지닌 어, 언젠가는 죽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의무의 형태로 부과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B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디귿을 보면 인간은 동물과 달리 도덕 법칙을 세우고 따를 수 있는 이성적인 자율적 존재라고 칸트가 얘기합니다. 그래서 yes가 됩니다. 합리적인 인간은 누구나 쾌락의 질적 차이를 분별해야 하는가? 지금 이거는 이제 어, 밀이 얘기한 거고 벤담은 질적 차이를 아예 무시했기 때문에 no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것은 C에는 들어갈 수 없는 질문이 되겠네요. 아, 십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갑은 최대 행복의 원리를 따를 경우에 우리에게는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질을 강조하고 있네요. 어, 최대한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존재 상태에 이르는 것이 궁극적 목적이 된다. 두 가지 쾌락을 모두 잘 알고 있으면서 이 두 가지 쾌락, 모든 쾌락을 다 경험한 그런 사람, 이런 사람을 쾌락의 전문가라고 얘기한 사람은 밀입니다. 그래서 질적 그 공리주의를 주장했죠. 을을 볼게요. 최대의 행복은 살, 모든 삶의 혼란에서 벗어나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아무런 고통과 동요가 없는 평화로운 평정심의 상태를 유지하는 아타락시아 얘기한 에피쿠로스의 제시문입니다. 쾌락주의. 십일 번 기역을 보겠습니다. 사회 전체의 행복을 증대하지 않아도 밀은 사회 전체의 행복을 어, 가장 좋은 걸로 보는 공리주의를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증대해야만 가치가 있는 행동이고요.
그 다음에 을을 보면 운명이 삶을 지배한다는 불안에서 벗어나 평정심을 유지해야 한다. 이게 에피쿠로스의 주장입니다. 운명이 삶을 지배한다는 잘못된 그런 생각 때문에 사람들이 두려움을 갖게 되고 그러는데 어, 죽음이 주는 어떤 두려움, 요런 불안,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 좋은 것이라고 에피쿠로스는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장은 맞습니다. 디귿을 볼게요. 절제는 그 자체 때문이 아니라 쾌락을 가져오기 때문에 어, 절제해야 한다라고 에피쿠로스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쾌락주의를 주장하지만 쾌락을 주장하지만 쾌락을 너무 추구하다 보면은 쾌락 때문에 오히려 고통스럽게 되는 쾌락의 역설을 얘기하면서 절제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니을을 보겠습니다. 공적인 삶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사회 전체의 행복 증진에 기여해야 한다. 에피쿠로스는 은둔하는 삶을 강조하기 때문에 공적인 삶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니은과 디귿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갑은 밀이었고요. 을은 에피쿠로스였죠. 그래서 그 십이 번 제시문이 누군지 보면 이성적 존재자는 그가 이 나라 안에서 보편적으로 법칙을 수립하면서 보편적 법칙 강조하고 있고 이성적 존재자 강조하고 있네요. 목적의 나라의 성원으로서 존재한다. 이성적 존재자는 의지의 자유에 의해 가능한 목적의 나라에서 자기를 항상 법칙의 수립자로 보는 자율적인 그런 존재라고 강조한 칸트의 제시문입니다. 그래서 어, 다음을 주장한 칸트가 갑, 어, 갑을이 칸트에게 제기할 비판이네요. 밀이 칸트에게 제기할 비판, 에피쿠로스가 칸트에게 제기할 비판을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겁니다. 어, 일 번을 보면 공리가 행위의 도덕성을 평가하는 기준임을 밀이 이제 칸트한테 너는 모르고 있다. 그쵸. 칸트는 공리가 도덕성의 평가 기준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모르고 있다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번 문제를, 이 번 선지를 보면 도덕 원리에 인간 평등의 이름이 내표되어 있음을 모르고 있다. 칸트는 알고 있죠. 도덕 원리에 인간 평등의 이념이 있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모르고 있다고 말할 수는 없고요. 삼 번 쾌락이 다른 모든 가치를 평가하는 최고선임을 칸트 너는 모르고 있다. 모르고 있죠. 쾌락주의자인 에피쿠로스는 쾌락이 최고선이라고 주장하지만 칸트는 도덕 법칙 그 자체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모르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 번 도덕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행복 증진을 위한 수단임을 칸트 너는 모르고 있다. 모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칸트는 도덕 그 자체가 목적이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 번 쾌락을 추구하는 인간의 경향성은 도덕의 기반이 될 수 있음을 칸트 너는 모르고 있다라고 어, 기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밀도 공리주의를 주장하기 때문에 쾌락을 추구하는 인간의 경향성이 이제 그 옳고 그름의 기반이 된다고 보기 때문에 둘 다 칸트한테 모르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